안녕하세요, 머슴입니다. 자, 오늘은 홍로를 더 이상 나무에 매달아 놓으면 안 될 것 같아요. 자꾸 낙과를 하기 때문에. 작년 같을 때 칠십, 팔십 박스 나왔었는데 올해 어떨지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수확하는 곳으로 같이 가시죠. 할아버지, 제가 높은 걸 딸게요. 앞쪽은 다 땄습니다. 근데 현재까지는 콘티로 한 여섯 박스 계속 따보겠습니다. 오, 이쪽은 많이 컸네. 튼실한데요? 요, 와, 여기 있는 건 진짜 작네요. 주먹보다 작아요. 훨씬 작아요. 어, 홍로 수확 끝! 콘티로 스무 박스는 넘게 나왔는데 따면서 보니까 또 상품성이 안 될 애들이 눈에 보이잖아요. 그런 애들 빼면 열셋에서 열다섯 박스 정도? 그러면 작년 대비 진짜 조금 나왔네요. 작년에 그래도 칠, 팔십 박스 정도 나왔거든요. 홍로만 했을 때. 부사까지 다 해가지고 이백 박스 조금 안 됐나? 하여튼 확실히 많이 저조하네요. 일단 저거 상품성 될 만한 애들은 또 골라내야 되기 때문에 이거 내려가서 해야 됩니다. 네. 와, 예전에 여기 사 단으로 사 단으로 쌓고 여기 다 올리고 밑에, 요 밑에도 <laughs> 그리고 지금 여기 잘 안 보이는데 되게 조그만한 애들이 있어요. 그거 진짜 조그만하거든요. 요 밑에 있던 것 같은데 여기 있다. 엄청 조그만하죠. 어쨌든 홍로 수확은 하루도 아니고 그냥 몇 시간 만에 끝냈습니다. 요거 이제 내일 선별 작업하면서 판매할 수 있는 거는 이제 따로 분류하고 안 되는 거는 자루에 또 담는 작업 해야 되거든요. 제가 봤을 때 십 킬로그램짜리 스무 박스 나오면 잘 나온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럼 내일 뵙겠습니다. 좋은 아침입니다. 쌀밥. 어제 수확한 거 요 뒤에 보이시죠? 네. 저 사과들 이제 좀 분류 작업을 해야 됩니다. 그 판매 가능한 사과, 판매할 순 없지만 먹을 수 있는 사과, 폐기 처분해야 되는 사과. 요 분류 작업을 좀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 어, 먼저 빈 박스 하나를 만들어야 돼서 의자가 너무 높네요. 원래는 이제 예전처럼 양이 많으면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 넓은 그 사과 분류하는 그 애기들 노는 풀장 같이 생긴 거 있어요. 그거 깔아놓고 거기다 이거 다 부어가지고 거기서 이제 선별하면서 이제 박스에 옮겨 담거든요. 양이 많지도 않고 그래서 그냥 오늘은 이렇게 해도 될 것 같아요. 폐기할 사과를 따로 모아놔야 되거든요. 일단 여기 박스에다가 폐기할 사과 모아놨다가 여기는 일단 판매가 가능한 사과를 모으도록 하고요. 이런 건 너무 작아요. 이런 건 너무 작아서 일단 B품으로 분류해야 돼요. 이거는 먹을 수 있는 건데 일단 분류. 아, 딱 크다. 아. 아이고, 이거는 이제 이런 거 놓다가 찍혔거나 하여튼 예, 찍힌 거죠. 이거는 판매는 안 되고 먹어야 됩니다. B품 박스를 하나 여기다가 임시로 일단. 와, 와, 야, 이거 뭐 사람이 베어 먹은 것처럼 여기만 도려내고 먹을 수 있거든요. 이건 병든 게 아니라 새가 파먹은 거라서 먹는 데는 문제 없어요. 그러니까 상품이 이게 상업할 때 상자죠. 판매가 가능한 그런, 그런 품, 품, 품질이다 이런 뜻이죠. 상중하할 때 상이 아니라. 자, 이렇게 하면 박스가 하나 더 나왔죠. 그러면 이제 상품된 거를 좀, 좀, 좀 더, 더 담아도 될 것 같은데. 순서대로 해야죠. 여기다 순서대로. 상당히 체계적이죠. 네. 올해 유독 낙과된 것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영상에도 올려드렸는데 그게 전부가 아니에요. 그러니까 낙과한 거 뭐 사실 뭐 속상한 얘기라서 전부 다 올리진 않았거든요.
첫 번째 게 이제 아랫자루 있잖아요. 큰 거 하나하고 작은 거 세 개. 큰 거 하나가 한 이십 킬로그램 조금 넘을 거고요. 작은 거 하나가 한 십 킬로그램 정도 될 거거든요. 그렇게 해서 큰 거 하나랑 작은 거 세 개에서 대략 오십 킬로그램.
낙과하고서 다음날 주우면 먹을 수 있는 것들은 다 먹어요. 근데 오래 바닥에 있으면 못 먹어요. 낙과가 이렇게 많이 되는 걸 알고 그 다음에는 낙과가 또 될 거라고 생각을 해서 그 다음부터는 자주 올라가서 주운 거죠. 낙과가 이렇게 심한 이유를 이렇게 찾아보다 보니까 붕소, 아연 이런 것들이 토양에 부족하면 낙과가 발생할 수 있다. 그 내용을 종합적으로 정리를 하면 토양이 알칼리화가 되면 저희가 붕소, 아연 이런 것들을 약을 치더라도 얘 약이 안 먹는데, 그러려면은 이제 얘를 산성으로 바꿔주는 작업을 해야 되는데, 아무튼 그렇게 돼서 그런 건지 뭐가 잘못된 건지 좀 파악을 해야 되는데 파악하고 있는 중입니다. 어쨌든 올해는 낙과를 이만큼 많이 했다.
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원래 아무리 못해도 홍로가 이 정도는 해야 됩니다. 예, 크기가 이거보다 더 큰 것도 많아요. 그죠? 사이즈가. 그럼 A품 한 박스랑 B품 두 박스 여기다 놔둬요?
예.
어, 언제 가져가세요 그러면?
여기 저 내일 내일 아무거나 가져갈게.
내일 가 내일 가져간다.
네.
아, 내일. 예, 그럼 내일 여기다가 박스에다가 담아 놓을게요.
예. 좀 그 좀 비프라도 좀 좀 좀 괜찮은 걸로 좀 해줘요.
많이 들.
요쪽이 B품인데 보시면 상처 없는데 요쪽 크게 안 되는 것들, 이게 거의 대부분이고, 요런 거, 요런 거 조금 요런 거. 예.
음. 아, 그, 이런 이- 이런 것을
예, 이런 거예요. 보시면은 이런 거예요, 이런 거.
아.
예.
아, 이게 맛이 괜찮지?
예, 아까 아까 마- 맛있대요.
어, 예.
네, 감사합니다. 자, 전부 분류했습니다. 일단은 이쪽에 있는 거부터, 요게 이제 일반적으로 판매를 하는 사이즈, 요게 이제 콘티로 좀 넉넉하게 담은 거 감안해서 다섯 박스에다가 십 킬로그램 하나 쌌고요. 또 할아버지가 예약 받으신 거 있어서 십 킬로그램씩 네 박스. 예. 그 다음에 조금 알이 작은 거, 얘는 얘는 이제 하나 둘 세 박스, 예, 세 콘티 나왔고요. 그 다음에 요쪽이 이제 B급입니다. 얘는 B급으로 달라고 하시는 분들 외에는 판매할 수 없는, 예, 뭐 식당이라든가 그런 데서 이제 쓰시는, 요거는 폐기 처분 자루 하나. 이게 이십 킬로그램짜리 콘티인데 대략 다섯 콘티면은 열 박스가 나와야 되는데 열 박스가 안 나오고 한 여덟 박스 정도, 여덟 박스도 안 나올 것 같은데요. 와, 모기 엄청 물리네요 지금. 아 진짜. 아하, 잡았나요? 아하, 못 잡았죠? 예, 예. 쟤한테 엄청 물렸어요 지금. 아, 근데 저희, 저희 사과 이제 드시는 분들은 솔직하게 다 맛있다고 말씀하시거든요. 으쌰. 에이, 이게 봐라. 아, 아. 네, 할아버지.
어, B급이라는 거 이거 파, 야, 그런 거 없, 없지?
B급이요? B급 있잖아요.
B급 팔 거야?
네.
팔는데 더 팔아도 돼?
네. 몇 박스요?
거기 가서 내가 얘기하고 내가 물어볼게.
콘티채로 판다고요?
아니, 아니, 아니. 그냥 박대도.
박스로.
어,
어, 박스로 대략 한 십사, 오 킬로그램 들어간다고 얘기하시면 돼요.
어, 그래, 알았어.
네. 모기야, 모기야, 그만 와, 모기야. 모기야, 기야, 기야.
드디어 정리 다 했습니다. 그 콘티 박스들 보이시죠? 싹 다 정리했고, 박스로 만든 게 A급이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세, 열네.
열네 박스 정도 되고 B급이 네 박스. 예, 그러니까 A급, B급 합쳐서 열여덟 박스 정도 되네요. 열여덟 박스. 십 킬로그램짜리인데 조금 더 들어가니까 한 이백 킬로그램 정도? 그러면은 콘티가 스물두 콘티 나왔거든요. 저게 하나가 이제 이십 킬로그램 정도 되는데 저것도 이제 오차 범위가 있으니까 대략 한 절반 정도 판매용으로 할 수 있었고, 나머지는 이제 판매할 수는 없고 이제 주변 어르신들 나눠드리고 수확했습니다. 또 이렇게 인사드리고 이래저래 해가지고 오늘 안으로 그냥 싹 다 정리했습니다. 홍로 수확부터 해가지고 사과 분류, 패킹까지 싹 해가지고 한번 영상으로 담아봤는데요. 조금 더 영상이 좀 뭔가 이제 사과도 수확을 많이 하고 막 그 사과 수확 많이 하면 동네에서 막 도와주러 오시거든요. 그럼 여기 막 사람 한가득입니다. 막 여섯 명, 여덟 명 둘러 앉아가지고 막 사과 분류하고 패킹하고 한쪽에서는 킬로그램 재고 다 되면 이제 막 착착 해가지고 할아버지 <laughs> 차로 이제 막 배달 가고 막 예, 약간 그런 모습을 좀 보여드렸으면 참 재밌었을 건데 그러지 못한 점, 요번 홍로 수확은 조금 심심한 수확으로 좀 생각해 주시고 한 두 달 정도 뒤에 예, 또 부사 수확합니다. 부사 수확은 좀 시끌벅적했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
아유, 조카 사과 너무 잘 먹을게. 힘들게 농사 진 거 고마워.
안 나와, 얼굴 안 나와. 얼굴 안 나와요.
사과 잘 먹을게.
영상 찍을 때 주셔야죠, 그런 거는.
아, 아 그래 미안해. 이거 이걸 주지.
도겸아 고맙습니다 했어?
아 진짜? 찍을 때 주셔야 많지도 않은데.
고맙습니다.
아, 왜 아빠 줘? 너 우유 사면 여기 여기 넣어.
사과 잘 먹겠다고 얘기하시라고요.
싫어, 이 새끼야.
사과 잘 먹겠다고 얘기하시라고요.
아니 아니.
디에스킴?
그걸 Thank you.
드시고도 올라가셔.
시동 안 켰네. 사...
사과 감사합니다. 잘 먹을게요.
사과 잘 가족들 나눠줬고 잘 먹겠다고 하니 기분이 좋습니다. 그럼 영상 이만 마치도록 하겠고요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용감한 머슴의 다음 이야기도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. 인사드리고 물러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